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다이어트에 성공한 제 친구가 있어요. 데려왔어요.
안녕하세요.
이 친구도 살을 확 빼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같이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서 데려왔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들어갈게요. 서론 길면 보기 싫잖아요, 그쵸 여러분?
빨리빨리.
바로 살, 빼- 살 어떻게 빼냐 그거 알려드릴게요. 아, 스펙부터. 우선 저는 백육십팔 센티미터에 최대 몸무게는 육십팔 킬로그램고요. 그 다음에 최소는 오십삼 킬로그램고요. 그 다음에 현재는 오십육 킬로그램를 유지 중입니다.
저는 키는 백칠십이 센티미터고요. 최대는 육십팔 점 몇, 거의 육십구까지 찍었고요. 제일 뺐을 때는 육십 킬로그램. 그래서 그리고 지금은 육십일 점 이 공복 기준입니다.
우리 둘 다 거의 한 십 킬로그램는 뺀 거지.
그치?
저 같은 경우는 전 조금 이제 장기적으로 뺀 편이고 지인이는 단기적으로 확 뺀 편이에요.
응.
기간을 어떻게 두고 빼고 싶은지에 따라서 좀 골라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먹는 걸 진짜 좋아하고 다이어트를 입에 달고 사던, 살던 애였어요. 그래서 진짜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고 진짜 없어요. 안 해본 다이어트. 근데 못 뺐단 말이에요. 다이어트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버렸을 때쯤부터 빠지기 시작했어요.
응.
그러니까 이게 그건 거야. 다이어트 시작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면은 먹을 거에 좀 집착을 하게 돼요. 어쩔 수 없이. 막 이거 먹고 싶고 저거 먹고 싶고도 있는데 나 오늘 이거 먹어야 되고 계속 먹을 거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다이어트 안 한, 그냥 다이어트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버리면은 그런 음식에 대한 생각 자체가 좀 줄어들거든요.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음식에 대한 집착을 안 하게 되면서 한 번 먹을 때 막 폭식하고 이런 게 확 줄었어요. 그리고 이 당시에 이제 제가 연애를 시작했는데 첫 연애였어서 약간 뭐 마음고생도 좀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식욕이 조금 이때 좀 줄어들었어요. 왜냐면은 내 신경이 그쪽에 팔려 있으니까 그것만 신경 써도 난 이제 골머리 아파 죽겠는 거야.
응. 맞아.
그러니까 저녁에 뭐 야식을 먹거나 하는 습관이 좀 자연스럽게 사라졌었어요. 조금씩 빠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오, 육 개월 정도 동안 오 킬로그램가 빠졌고, 그리고 이제 이별을 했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별하니까 또 이별하니까 그들, 그대로 또 힘들, 어, 그 또 첫 이별에서 알죠?
이별이 진짜.
많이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풀 생각 없거든요.
원하시면 썰 풀어드릴게요. 너 이거 하면 백만이야.
그때 또 제가 학원을 다녔는데 그때 다녔던 학원에 있는 쌤 때문에 되게 또 마음고생을 했어요.
응.
솔직히 학원이 더 커, 이유가. 그때 진짜 쭉 빠졌어요. 그땐 진짜 못 먹었어요.
응.
그래서 그때 오십삼 킬로그램까지 뺐던 거고, 뭔가 그런 상황적인 요소들 때문에 빠진 것도 있지만 제가 빼려고 했, 노력했던 것도 있거든요. 이제 그게 마인드 컨트롤이에요, 여러분. <laughs> 마라탕 먹고 싶어 이렇게 생각이 띵 하고 생각이 났어요. 그러면은 바로 아, 오늘 입맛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세요.
블로킹 해버리는 거예요. 핑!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실제로 뭔가 음식이 땡겼다가도 그 땡기는 그 느낌이 순간적으로 사라져요.
맞아.
음식을 먹고 싶은 그 순간순간에 그렇게 대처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머릿속에서 이제 나 입맛 없고 오늘 진짜 뭘 먹고 싶지도 않고 아 엽떡 엽떡 땡긴다 했다가 아 엽떡 나 진짜 엽떡 토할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진짜 엽떡이 생각이 안 난다요? 계속 머리에서 싸움을 하세요. 그때 제가 지켰던 습관 중에서는 저녁 여섯 시 이후에 뭘 먹지 않았었어요. 근데 그거를 진짜 여러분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안 먹는 거를 한 일 주 반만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게 적응을 해요, 몸이.
맞아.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안 먹는 게 처음에 진짜 힘들 수 있거든요. 계속 먹어왔던 사람이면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만 참으면 적응이 돼서 안 힘들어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부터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당류가 들어간 음료는 안 먹었어요, 그때. 그런 걸 먹으면 또 자극적인 게 또 땡기고 막 이래서 그냥 아예 그 내 입을 자극시키지 않았던 거지. 그래서 아만 마시고 그랬었어요. 저는 원래 음식 진짜 진짜 식탐도 되게 많고 먹고 싶은 게 항상 항상 매일매일 새로운 게 떠올랐던 사람이거든요. 배 터질 때까지 먹고, 근데 이제 배 부르면은 안 먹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빠지고요. 배 부르면은 이제 그만두기. 그리고 저는 운동 없이 뺐는데 운동 없이 빼려면 식이습관을 좀 단단하게 고칠 필요가 있어요.
음.
안 좋은 습관을 진짜 버릴 각오를 해야 돼요. 자, 여기까지 이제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봤는데 도움이 됐을지는 모르겠어요.
이번엔 제 차례인데요. 사실 저는 정말 단기간에 확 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서 사실 건강에는 그렇게 안 좋을 것 같긴 해요. 어, 제가 연애를 하면서 갑자기 확, 확 살이 쪘었는데
여러분 연애를 해야 되나 봐요. 다 계기가 연애네요. 그쵸?
연애썰도 풀어드릴까요? <laughs> 자, 어쨌든 네, 살이 갑자기 확 쪘었어요.
풀면 고소당해 우리.
연애를 하면서. 근데 이제 그걸 체중계를 고장나 있어가지고 안 재다 보니까 그걸 몰랐었던 거예요. 찜질방을 가서 제 찐 몸무게를 처음 보게 돼요. 이제 충격을 먹고 처음으로 제대로 다이어트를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먼저 첫 번째, 체중계를 만약 없으시다면 사시고 있으시다면 수시로 재는 거를 권장드려요. 아침, 저녁으로 재는 거를 권장드리고요. 이제 두 번째는 기간을 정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처음에는 한 한 달 정도로 잡았고요. 실제로 한 거는 한 달 반 정도 되는데 유지까지 합쳐서 정말 빡세게 한 거는 한 삼 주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 루틴을 이제 말씀드릴게요. 이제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났어요. 방학 때. 일곱 시에 일어나서 한 시간을 밖에서 뛰다 걷다 뛰다 걷다 하고 들어와요. 그런 다음에 집 들어와서 한 시간을 홈트를 합니다. 홈트는 땅끝 무브.
뭐 이지은 허벅지 다이어트, 그러니까 그냥 유산소, 뭐, 뭐 허벅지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밥을 먹었어요.
진짜 힘든데.
아침밥을. 그래서 아침밥을 거의 낮에 먹은 거죠. 아니, 나 한 열한 시? 열두 시쯤에 먹은 거죠. 그래서 아, 아침밥은 닭가슴살 반 조각, 그리고 밥 조금, 아니면은 삶은 계란 한 개에서 두 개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밥을 먹고 바로 운동을 했어요. 먹고 바로 운동을 하면은 좀 안 좋다고 알고 있긴 한데 저는 그냥 이 더부룩한 느낌도 싫고 뭔가 그때 너무 급했어요. 아, 이거 빨리 빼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있어서 하루 동안 아, 나 좀 심심한데?
응, 응.
아, 나 좀 할 거 없는데? 하면 그냥 운동을 했어요. 그냥 아무거나 틀어가지고. 그런 다음에 다섯 시에 이제 저녁을 먹었는데요. 이때는 닭가슴살 반 남은 거에다가 그냥 일반 반찬 조금, 그리고 밥 정말 조금 이렇게 먹었어요. 이렇게 먹고 이제 바로 또 뛰러 나갔죠. 그래서 한 시간 동안 걷고 뛰기 반복을 했고요. 집 들어와서 홈트를 또 한 시간을 합니다. 이때 좀 도끼 <laughs> 있게 해가지고요. 그리고 네.
보통 도끼가 아니네요, 지금.
그리고 저는 간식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하루에 뭐 과자 다섯 조각 이 정도 먹고 아니면 뭐 초콜릿 한두 개 이렇게는 먹었어요.
음.
왜냐면 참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그런 거 조금씩 먹으면 더 먹고 싶어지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제 몸이 너무 싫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렇게 찐 내 모습이 너무 싫고 그래서 그거 먹는 것도 좀 제 모습이 싫긴 했어요. 막 여기서 더 먹으면은 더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 아예 안 들었고요.
않은 데다가.
아, 이거 먹었으니까 조금 운동 조금 더 할까? 왜냐면 하루 동안 밥 조금 먹었죠? 운동 막 세네 시간 이렇게 했죠?
음.
이렇게 하니까 이 초콜릿 하나 먹는 것도 그냥 보상인 느낌이었고 막 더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 진짜 안 들었어요. 그냥 아, 더 운동해야 되나?
음.
이런 느낌도 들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카페 가서는 저는 커피를 못 마셔서 티 종류로 먹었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막 제가 원래 빈혈이 있어가지고 약간 이상하게 당이 엄청 땡기거든요. 그래서 정말 안 되겠다 싶을 때는 그냥 카페 가서 음료 한 잔 정도는 그냥 먹어줬어요. 아, 그리고 약속을 진짜 안 잡았거든요. 이것도 정말 꿀팁이에요.
약속.
약속 잡지 마세요.
맞아. 약속 먹으, 막 약속 먹으면? 약속 잡으면 먹을 수밖에 없어.
맞아요. 그리고 저 이거 정말 공통적인 것 같은데 술 마시면 더 먹거든요. 절대. 절대 안 먹었어요, 저. 그냥 약속을 안 잡았고 그리고 이제 이 정도로 루틴을 잡았고요. 이렇게 확 빼면은 다시 좀 찌긴 찌거든요. 왜냐면 그 개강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세 끼를 먹게 됐고 원래 이제 두 끼 정도 먹다가 이러니까 찔 수밖에 없는데 너무 많이 단기간에 빼니까 양도 줄어들었고 그리고 찐다고 해도 거의 삼 킬로그램 이내로 찌거든요. 이 정도는 그냥 내가 이렇게 단기간에 뺐으니까 이 정도 찌는 건 괜찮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시면은 그냥 또 자연스럽게 다시 빠져요.
음. 음.
또 그냥 조금만 조절하면은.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추천드려요.
확 빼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빼면은 되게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살을 빼고 나서 아, 일단은 자기 비하를 좀 덜 하게 된 것 같아요. 진짜 살, 살 많이 쪘을 때는 저 거울 보기도 싫고 사진 찍히기도 싫고 이랬는데 살 빼고 나서 친구들 더 많이 만나게 됐고 그리고 좀 더 자신감?
음.
자존감이 많이 올라왔어요.
옷을 사도 안 예쁜 게 되게 스트레스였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상체에 살이 좀 많았거든요.
응.
그래서 팔뚝살이 특히 많았는데요. 이제 다 이렇게 이런 옷처럼 달라붙는 걸 입으면은 여기가 이렇게 불룩 튀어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고 이, 그, 이렇게 불룩 튀어나오면 이렇게 등치에 이렇게 보여요.
맞아, 맞아.
키도 크니까요, 또.
맞아.
그래서 그게 되게 스트레스였는데 약간 뭐 아무거나 사도 잘 무난하게 잘 맞는다는 점. 그게 진짜 기분이 좋고 몸이 덜 피곤한 느낌이 있어요.
응.
좀 살이 쪄있을 때는 좀 항상 좀 찌뿌둥했거든?
맞아.
아침에 일어나도 약간 부어있고 맨날.
맞아, 맞아.
왜냐면 맨날 저녁까지 뭘 먹으니까.
맞아.
그게 되게 좀 삶의 질을 좀 은근히 높여주고요. 다이어터를 위한 한마디.
어, 일단 제 방식대로 일주일만이라도 해보세요. 그러면 진짜 많이 빠져요. 그리고 재미도 느낄 거예요. 왜냐면 빠지는 거 보니까.
저는 머리를 속여라. 나 먹는 거 싫어해. 나 입맛 없어. 라고 계속 생각하세요. 그러면 진짜 그렇게 되니, 되는 게 있다니까요. 진짜 믿어보시고 한번 해보시고 너무 다이어트에 집착하지 말 것.
응.
그리고 하루 빨리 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맞아. 어차피 해야, 한 번은 해야 돼.
맞아, 맞아. 여러분 별건 없었지만 계속 횡설수설한 것 같아요. 그죠?
그냥 약간 같이 톡하는 느낌으로.
조금이라도. 아니 그쵸. 여러분 여기 저희 앞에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나 자꾸 이렇게 이 구도가 자꾸 아까부터 맨인블랙 같은지 모르겠어.
아니, 나는 진짜 같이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우선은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지인이 또 언젠가 다시 출연할게요.
네.
빠잉, 화이팅!